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예, 이게 구약시대 때 인신 제사를 드렸다는 증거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사탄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하는 짓이 똑같아요. 지금은 더 광범위하게 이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끔찍한 일들이 지금도 어디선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돼요. 그거를 볼 수 있으셔야 돼요. 근데 사탄은 포장을 한단 말이에요. 겉은 광명의 천사로 포장을 해요. 속은 완전히 이렇게 끔찍한, 잔인한, 가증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절대로 속지 마시고 우리 예수님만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행하는 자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행, 우리가 남자 여자 음행, 그거 당연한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고, 여기서 말씀하시는 음행하는 자들은 영적인 음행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WCC, WEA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가증한 자들하고 붙어서 지금 가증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음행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아멘. 가르쳐서 깨우는 거예요. 속인다는 거예요. 종들을, 목사들을, 지도자들을, 리더들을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대교회 목사님들, 큰 교회 목사님들이 미혹돼 갖고 넘어간 거죠, 지금. 이 말씀 그대로예요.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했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만든 거예요. 지금 그래서 WEA, WCC가 전 세계를 장악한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사탄이 똑똑하죠? 다 키워놓은 다음에 잡아먹는 거예요. 이렇게 가르쳐 깨워서 행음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 편으로 싹 만드는 거예요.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목사 한 명만 딱 자기 편으로 만들면 통째로 먹는 거예요. 날로. 완전 도둑놈이죠. 나쁜 놈이에요. 그런데 잘도 넘어가죠. 잘도 속아요. 패턴이 똑같은데도 속고 미혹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교회가 이렇게 배교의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서 던지고, 아멘. 그 밑에 있는 성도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거기에 나오지 않으면 같이 던져지는 거예요. 같이 던져지니까 문제인 거예요. 나는 안 했는데 거기 왜 있으세요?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말씀을 알고 진리를 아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걸 아는 이상 여기 있을 수 있을까요? 있을 수가 없어요. 있으라고 해도 안 있을 거예요. 가증하고 더러운 거가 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게 안 보이니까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함께 큰 환난에 던져지고 함께 둘째 사망으로 들어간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점치는 자들. 그러니까 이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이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가증한 자들, 살인하는 자들, 음행하는 자들, 이게 다 점치는 자들하고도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지금 WCC에서 이 정연경이라는 저 여자가 지금 초혼제를 드리는 거예요. WCC 그 총회에서. 그러니까 죽은 영혼들을 불러갖고 그 영혼들에게 사과하는 뭐 그런 것들을 해요. WCC 그 총회에서. 말도 안 되는. 그게 점치는 자들인 거예요. 죽은 영혼들을 불러내는 거. 그게 죽은 영혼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귀신들이란 말이에요. 더러운 영들이에요. 그 더러운 영들이 죽은 자들의 이름을 빌려갖고 나타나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죠. 근데 그 일을 WCC 이 총회에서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아주 기가 막히죠. 그런 시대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다 연결돼 있죠. 이게 지금. 이 높은 곳에 있는 교황권이나 이 흑암의 세력들, 일루미나티 이 세력들이 점을 칠까요, 안 칠까요? 강신술이요. 지금 강신술이요. 장난이 아니에요. 강신술이 이 죽은 혼령을 불러내는 거거든요. 더러운 귀신들을 불러내는 거예요. 이들은 누구한테 기도해요? 더러운 영들, 사탄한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신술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신접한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신접한, 귀신 들린 신접한 사람들을 불러다가 점을 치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놀랍게 교황청, 일루미나티 흑암의 세력들 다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할 수밖에 없겠죠. 그 배후 세력이 귀신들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지금 WCC 개신교 안에도 들어와 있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심각한 거죠. 이 구약에도 이렇게 점치였던 사람이 있죠. 사울이죠. 사울왕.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오리라. 아멘. 이게 사울이요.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에요. 굉장히 신실했던 사람이에요. 믿음의 사람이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변했어요? 신접한 여인을 불러서 지금 이 죽은 귀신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이걸 보면요, 지금 교회들에서 지금 초혼제가 왜 열려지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타협하기 시작하고 이 마귀한테 한 개, 두 개 빼앗기기 시작하면 결국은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해야 돼요. 이 짓들을, 이 더러운 가정한 짓들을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든단 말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귀는 의도적으로 이런 것들을 시키는 거죠. 왜요? 영혼의 화인을 맞게 하기 위해서 돌아갈 수 없게끔 만드는 거예요. 이 무서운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마귀들의 전략을 꿰뚫어서 이런 데 절대 속으면 안 되겠습니다. 절대 타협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제 우상숭배자들이에요. 뭐 당연한 거죠. 우상숭배자들은 이 둘째 사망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 우상숭배자들이 교회 안에 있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대놓고 우상숭배를 하는 게 문제인 거예요. 특별히 교황청, 카톨릭. 그런데 지금 카톨릭 교황청이 대놓고 우상숭배를 하는데 그곳과 지금 개신교가 지금 연합하고 있죠. 연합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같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같은 거예요, 지금. 이게 남의 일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그 개신교회 안에 다니는 여러분들 같은 거예요? 안 같은 거예요? 우상숭배자들이에요? 아니에요? 그거예요. 그렇게 지금 연결이 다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죠. 지금 이거를 알면서 여기 들어가 있으면 같이 우상숭배하는 사람들 아닌가요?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금 세상 돌아가는 것과 말씀과 지금 비교해서 분별할 수 있는 그 분별력이, 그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아멘. 그 하나님께서 오죽했으면은 둘째 계명에, 이 계명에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선언해 놓으셨잖아요. 10계명에. 그런데 우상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계명을 없애버렸죠. 아니, 놀라운 곳이 교황권이에요. 천주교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곳하고 지금 벗이 돼서 짝이 돼서 지금 예수님을 배신하는 그 자리에 지금 서 있는 게 개신교의 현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보시고 거기서 돌이키셔야 돼요. 이 무리에서, 이 가증한 무리에서 나오셔야 돼요. 도망쳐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살 수 있고 그래야 이 불과 유황에, 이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로 거짓말하는 자들이에요. 당연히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건데 여기서 얘기하시는 이 거짓말하는 자는 이 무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루미나티, 교황권, 그 다음에 WCC, WEA 이 무리들이 거짓말하는 자들인 거예요. 이 거짓말하는 자들에게 속해 있으면 함께 거짓말하는 자들이 된다는 걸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들은 양의 탈을 쓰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겉만 봐서는 알 수가 없죠. 근데 열매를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교황권과 지금 배교한 개신교의 열매를 보면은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거짓말하는 자들에게서 도망치라고 이 말씀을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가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사탄이 거짓말의 아비죠. 거짓의 아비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너네 아버지가 사탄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교황권이나 일루미나티나 이 배교한 개신교의 아버지가 사탄인 거죠. 사탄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들이 뭘 그렇게 잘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불에 던져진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짓말하는 사람이 안 되기 위해서는 이런 전체적인 그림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작은 거짓말도 당연히 거짓말이에요. 근데 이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게 되면 거짓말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 작은 거짓말도 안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큰 그림, 큰 거짓말을 볼 수 없으면 작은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된다니까요. 큰 그림을 볼 때, 볼 수 있을 때, 와, 이 거짓말이 이렇게 나쁜 거구나. 이건 작은 거짓말도 하면 안 되겠구나를 알게 돼서 거짓말을 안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큰 그림을 보세요. 큰 거짓말하는 자들을 보세요. 그러면 그 나의 작은 거짓말하는 것도 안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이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가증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치는 자들, 우생 숭배자들, 거짓말하는 자들까지 둘째 사망에 들어가는 이 무리들을 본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본 거예요. 근데 요게 다 통으로 하나로 연결이 돼 있죠. 통으로 다 연결해서 봐야 돼요. 이걸 따로따로 보지 마시고 이걸 통으로 다 연결해서 보면은 전체 그림이 보이면서 이 시대를 사단이 어떻게 미혹하고 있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증거들이 지금 다 있죠, 지금. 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믿음이 확고해지고 탈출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8가지 중에서 걸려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시게 되면 빨리 도망쳐 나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되지 않고 정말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목마른 자에게 생명수의 샘에서 값없이 주리라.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아멘. 목마른 자에게 생명수의 샘에서 값없이 준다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이기는 자에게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다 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자, 목마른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목마른 자.
이 목마른 자가 어떤 자냐면 마음이 가난한 자예요. 그리고 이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가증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치는 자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자들은 목마른 자들이 아니에요. 음행의 포도주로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불러요. 그래서 마음이 부자예요. 가증한 것들로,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고 넘치기 때문에 이들은 생명수의 샘을 먹을 수가 없어요. 배고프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이 가난해야 돼요. 목이 말라야 돼요. 말씀의 진리에 목이 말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로 가득 채워진 사람은 배가 부르기 때문에, 부자기 때문에 목이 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 예수님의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둘째 사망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들에게서 벗어나서 이기는 자가 되고 목마른 자가 돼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예수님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